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냄쌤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한번 빠르게 걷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빠르게 걷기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걷기, 달리기, 그리고 빠르게 걷기까지 배웠는데 과연 달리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걷기가 좋은지 한번 두 가지 중에 자기에게 맞는 걸 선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빠르게 걷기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걷기는요, 사실 걷기와 다 똑같아요. 그나마 차이가 있다면 여기서는 발걸음이 빨라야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동그라미 돼 있듯이 팔을 확실하게 구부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걷기가 잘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은 여기 나와 있는 링크를 잘 확인해 주면 좋겠네요. 링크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자, 그럼 우리 한번 동영상으로 빠르게 걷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영상 잘 봤나요? 우리 그럼 이제 한번 달릴지 말지 자기에게 가장 좋은 운동을 한번 찾아봅시다. 걷기, 빨리 걷기, 뛰기 세 가지를 배웠는데요. 첫 번째로 강도와 시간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도는요, 얼마나 힘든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시간은요, 얼마나 내가 오래 해야 효과가 나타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강도는요, 걷기는 쉽죠 사실. 그리고 빨리 걷기는 중간, 뛰기는 조금만 달려도 사실 숨이 헉헉 차고 매우 힘들죠. 자, 그 다음 시간입니다. 걷기로 우리가 어떤 효과를 보려면은 걷기는 매우 오래 해야 돼요. 근데 빨리 걷기는 중간 정도고, 뛰기는 짧은 시간에 힘들게 운동을 하기 때문에 조금만 해도 효과가 나타난다는 점이 차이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한번 부상 위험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상 위험은 내가 얼마나 그 운동을 했을 때 잘 다칠까에 대한 내용이고, 다이어트는 내가 단기간에 살을 뺄 때 정말 뭐가 좋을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먼저 걷기는요, 거의 잘 안 다쳐요. 왜냐하면 천천히 느긋느긋하기 때문에. 근데 빨리 걷기를 넘어서 뛰면은요, 여러분들 쾅쾅쾅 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칠 위험이 생각보다 꽤 큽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뛰기는 정말 잘 뛰어야겠죠. 자, 그 다음 다이어트, 살 빼는 데 있어서는 걷기는 사실 효과가 적어요. 왜냐하면 같은 시간을 했을 때는 걷기는 힘이 덜 들기 때문에 살이 덜 빠집니다. 그리고 빨리 걷기는 중간 정도고, 우리가 정말 짧은 시간에 살을 빼고 싶다 이럴 때는 이제 뛰기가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오래 해도 괜찮으니 힘들지 않게 운동을 하고 싶어요 라는 친구들은 걷기를, 그리고 그냥 적당히 힘들고 적당히 그냥 하고 싶어요 라는 친구들은 빨리 걷기, 그리고 힘들어도 괜찮으니 빨리 짧게 하고 싶어요 라는 친구들, 그리고 빨리 살을 빼고 싶어요 라는 친구들은 달리기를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맞는 운동을 세 가지 중에 찾았나요? 찾았으면 한번 우리 지금부터라도 생활 속에서 또는 매일매일 짧게라도 한번 그 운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여러분들 그럼 모두 안녕.